영천시 농기계 임대사업소입니다. 규모가 꽤 큽니다. 자, 입구를 들어서게 되면 다양한 트랙터들 즐비하게 서 있죠. 자, 보시면 A동부터 해서 D동까지 총 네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다양한 농기계가 있습니다. 트랙터는 물론 제초기, 붐스프레이, 에스에스기, 뭐 로터리부터 쟁기, 저기 보시면 포크레인까지 다 있죠. 일반 농업을 하시면서 사용하는 장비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기에 승용 관리기까지 다 있습니다. 출고를 위해 기다리고 있는 트랙터도 있네요. 경운기도 있고 관리기, 승용 제초기까지 있습니다. 구보다, 포크레인, 저기 안쪽에도 다양한 장비들이 있습니다. 이곳이 바로 임대사업소 사무실인데요. 이제부터 장비를 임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임대 신청하기. 농기계 임대사업소 홈페이지, 전화, 그리고 직접 방문하셔서 임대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사용료 납부하기. 사용료 납부가 되어야지 장비가 출고되오니 반드시 입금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농기계 출고하기. 항상 안전사용 교육 및 이상 유무 확인 후 장비가 출고됩니다. 네 번째, 영농 현장. 항상 안전규칙을 준수해 주시고 농기계 임대 최대 일수는 삼 일입니다. 다섯 번째, 농기계 반납하기. 반납 전 세척 및 이상 유무를 확인하시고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농기계 임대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
옛날에 사람 밀었잖아.